네, 안녕하세요. 인크레파스 융합 소프트웨어 교육센터의 정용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동적으로 이미지를 표현하는 캔버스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레이아웃에 버튼이나 이미지 등을 추가해서 화면을 이제 구성을 했었죠. 어, 근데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화면 구현을 하게 되면 화면의 배치는 되게 수월하고 뭐 이벤트 처리나 구성 등을 굉장히 간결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음, 이렇게 만들었을 때 단점은 객체들이 들어가 있는 위치가 이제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한번 배치를 완료를 하면 앱이 실행 중일 때는 위치를 변경하기가 어렵고 처음 내가 지정해준, 지정해둔 그 틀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달리기 게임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어, 달리는 캐릭터가 있다고 치면 그 뒤로 배경이 천천히 움직이도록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처음부터 레이아웃의 백그라운드로 배경을 집어넣어 놓고 시작을 해버리면 그 좌표 값을 실시간으로 변경하는 게 쉽지 않겠죠. 네, 레이아웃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캔버스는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정적인 화면 배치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른 동적인 화면 배치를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캔버스를 사용해서 어, 좌표값을 통한 화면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음, 캔버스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사각형이나 어, 원형 등의 도형을 한번 그려보고요. 간단한 속성 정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생성하겠습니다. New project 만들어 주시고요. 이름은 캔버스 테스트라고 할게요. 네, 프로젝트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넥스트 클릭하셔서 네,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이름은 저희 메인 액티비티라고 할 거고요. 네, 이렇게 그대로 두시고 피니시 눌러서 프로젝트 생성하도록 하죠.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면 여기 왼쪽 상단에 네, 안드로이드 메뉴 프로젝트로 바꿔서 네, 이렇게 준비해 놓을 거고요. 음, 우선은 액티비티는 그대로 두시고요. 저희 이 레이아웃, 화면 구현하는 레이아웃 있죠? 네, 그 전까지는 저희가 이전까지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 화면을 구현을 해야 되니까. 근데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캔버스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네, 액티비티 아직 건드리지 마시고요. 음, 우선적으로 해보셔야 될 부분은 저희 지금 들어가 있는 그 패키지 안에 이쪽이에요. 어, 잘 보시면 저희가 지금 앱에 에스알씨 안에 메인 안에 저희 패키지 안에 어, 이렇게 main activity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패키지에서 우측 클릭하셔서 예, 클래스를 하나 새로 만들 겁니다. 네, 패키지에서 우측 클릭하시고요. 네, new, new 해서 예, 클래스를 하나 만들도록 하죠. 네. 자, 패키지에서 우측 클릭, new, 자바 클래스. 네, 요거를 생성하도록 할게요. 자, 음, 클래스 이름은 myView라고 하겠습니다. 클래스 이름은 myView. 뭐 super class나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을 다른 것들은 정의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OK 버튼 클릭해서 바로 생성하도록 하죠. 자, 클래스 만들어 봤습니다. 음, myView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실제로 안드로이드 activity에서 참조할 화면을 이쪽에다가 정의를 하셔야 돼요. 이쪽에 화면을 정의를 해야 되는데 그냥 클래스로는 안 되고요. 여기 extends에서 상속 하나 받을게요. extends 네, view를 상속 받으셔야 돼요. 네, 안드로이드 점 view 패키지에 있는 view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주세요. 자, 음, 일단 오류가 나는 거는 무시를 하시고, 자, view라고 하는 클래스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봤던 레이아웃이나 뭐 linear layout, relative layout, 뭐 frame layout 이런 레이아웃이나 버튼들 뭐 그런 것들 있죠. 우리 뭐 버튼 클릭하는 이벤트도 해봤는데, 자, 화면에 보여지는 객체들의 가장 큰 어, 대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가장 큰 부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view를 상속받고 있어야 레이아웃이 됐든 뭐 버튼이 됐든 네, 화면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만드는 요 myView 클래스 안에서의 내용들이 화면으로 표시돼야 되기 때문에 네, view를 상속받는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네, 오류가 나죠? 자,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어, 생성자를 만드셔야 돼요. 네. 자, 오류가 나는 부분에 마우스를 클릭, 네, 커서를 두시고요. Alt Enter 한번 해보세요. Alt Enter. Alt Enter. 여기 Create Constructor Matching Super에서 제일 위에 보이시죠? 엔터 쳐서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어, 생성자가 만들어졌죠.
자, view라고 하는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어, 기본 생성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파라미터를 최소한 한 개는 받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 context라고 하는 화면 제어권자, 내가 어디에 화면을 구현할 거고 현재 화면에 대한 정보, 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가 context인데, 화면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 요 생성자 안에 내가 화면을 어떤 형태로 구현할 것인지에 대한 네, 화면 구현의 제어권자가 파라미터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네, 뭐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지금 단계에서는 생성자는 건드리실 필요가 없어요. 자, 오류는 해결이 됐는데 어, 이거만 가지고는 전혀 뭐 의미가 없고요. 자, on draw 라고 하는 method를 반드시 overriding을 하셔야 돼요. 자, on draw. 자, method 보이시죠? 요거 overriding 해주셔야 됩니다. 네. 뭐 super.onDraw는 없어도 되니까 제거를 하시고요. 자, onDraw method가 view를 상속받는 클래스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자, 그림을 그리는 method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우리가 화면에 표시하고자 하는 내용들, 화면이 있으면 이 안에 뭐 사각형을 그리든 삼각형을 그리든 아니면 원형을 그리든 우리가 화면에 표시하고자 하는 이 내용들은요, 반드시 onDraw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 정의되어 있어야 돼요. 네. onDraw 안에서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화면으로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화면에 뭔가를 내가 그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onDraw method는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저희 뭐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일단은 붓을 하나 준비를 해보죠. 자, 그림을 그리기 위해 그리기 위해 필요한 붓과 같은 객체를 하나 준비해 보겠습니다. 뭐 펜이나 아니면 붓 아니면 뭐 연필 같은 걸로 그림을 그리듯이 자, 페인트라고 하는 클래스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paint. Paint는 new paint 이렇게 생성해 주세요. 자, 어, 생성된 붓에 네, 붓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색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paint 점 set color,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컬러는 상수값으로 바로 접근할게요. 네, 컬러 클래스 앞글자 대문자입니다. 네, 컬러라는 클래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앞글자 대문자예요. 컬러 점 blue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붓을 하나 준비를 하고요. 네, 붓을 하나 준비를 한 건데 어, 요 붓에 물감이 이렇게 묻혀져 있는 거죠. 무슨 색 물감? Blue. 파란색 물감이 이렇게 묻혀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앞으로 페인트 클래스를 적용을 하면 파란색이 지금 묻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화면에 파란색으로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음, 여기 내려오셔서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도록 하죠. 자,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 거고요. 캔버스, 네, 그림을 그리기 위한 판때기죠. onDraw 안에 인자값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우리가 화면을 표시를 하려면 onDraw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 onDraw에 그 우리가 그려준 그림이 어디로 들어갈 것이냐, 요 캔버스에다 그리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로 받, 받아들이시면 되죠. 자, 캔버스에 그림을 그립니다. Canvas 점 draw rect 하면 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사각형. 파라미터가 어, 다섯 개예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백, 이백, 삼백, 사백 이렇게 한번 해보죠. 네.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준비한 붓과 같은 객체 페인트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그러면 당장 이게 잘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싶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금 onDraw가 화면에 표시되게 하려면 onDraw를 가지고 있는 요 myView가 레이아웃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어디로 가시냐면 main activity로 오세요. Main activity에서 set content view. 자, 기본적으로 set content view가 참조하고 있던 레이아웃은 어, activity underbar main이라고 하는 레이아웃이에요. 근데 이거는 저희가 뭐 정적으로 그림을 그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해서 처음에 프로젝트를 만들자마자 꺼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참조해봤자 의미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사각형을 지금 그리고 있는 클래스를 참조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자, set content view로 접근하는데 음, view를 상속받는 onDraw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 지금 drawRect로 사각형을 그리고 있는 클래스를 참조하셔야 돼요. New my view 이렇게. 근데 파라미터가 하나 필요하죠? 화면 제어권, 제어권자 context. 네, 화면 제어권자 context 넣으시면 되는데 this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네, activity는 context의 자식이기 때문에 네, this 집어넣으시면 이게 곧 context가 됩니다. 자, 어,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컴파일해서 에뮬레이터로 build 한번 시켜볼게요.
자, 실행이 됐는데 지금 파란색 사각형이 그려져 있죠. 이 파란색 사각형이 왜 그려졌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my view 쪽에 보시면 캔버스에 그림을 그린다 해서 지금 draw rect로 사각형을 그리고 있죠. 그래서 사각형이 그려진 거고요. 어, 우리 붓이라고 하는 페인트 객체에 파란색을 묻혀놨기 때문에 지금 파란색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백, 이백, 삼백, 사백은 어디서 나온 거냐? 네, 요거를 좀 아셔야 되는데, 음, 백, 이백, 삼백, 사백이요. 순서대로 left, top, right, bottom이에요. 자, left, 왼쪽부터 백만큼 떨어진 곳의 좌표를 잡습니다. 그리고 top, 위에서부터 이백만큼 떨어진 곳에 좌표를 하나 잡아요. 자, left하고 top이 합쳐져서 left하고 top이 합쳐져서 하나의 좌표를 이룹니다. 자, 그 다음 right. Right는요, 왼쪽부터 삼백만큼 떨어진 곳에 좌표를 하나 잡고요. Bottom, bottom은 위에서부터 사백만큼 떨어진 곳에 좌표를 하나 잡습니다. 자, right와 bottom이 합쳐져서 우측 아래에 좌표를 하나 이렇게 잡는 거죠. 네. 어, right bottom이라 그래가지고 right가 오른쪽부터 뭐 삼백만큼 잰다거나 bottom이 아래쪽부터 재는 게 아니라 네, 왼쪽부터입니다. 왼쪽부터. 자, 그러면 우리가 찍은 요 두 개의 점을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사각형이 실제로 그려지게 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left, top, right, bottom, 왼쪽부터 시계 방향이에요. 왼쪽부터 left, top, right, bottom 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진행된다 하는 것 정도는 네, 기억을 좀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사각형을 그릴 때 draw rect를 사용을 하고요. Left, top, right, bottom을 쓴다. 네, 주석 한 개 달아드릴게요. Left, top, right, bottom 순. 그리고 어, 색상이나 뭐 속성을 적용할 페인트 객체, 네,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바로 밑에 원을 한번 그려보죠. 원 그리기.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Canvas 점 draw 원은 서클입니다. Draw circle. 이렇게 얘는 파라미터가 네 개인데요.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백, 음, 육백, 백, 그리고 페인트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어, 실행을 하기 전에 미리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draw circle로 그림을 그리죠. 네, draw circle로 그림을 그리게 되고요. 어, 첫 번째 파라미터가 X축 중심 좌표예요. 두 번째 파라미터가 Y축 중심 좌표고요. 세 번째 파라미터가 어, 반지름입니다. 네 번째 파라미터는 페인트 객체가 돼요. 자, 어, 결과를 좀 예측을 해보자면 이렇게 화면이 있으면요. 왼쪽부터 이백 떨어진 곳에 좌표 하나, 위에서부터 육백 떨어진 곳에 좌표 하나 해서 반지름이 백인, 즉 지름이 이백인 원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야, 무슨 색? 페인트. 우리 페인트에 파란 색깔 아직 입혀져 있죠? 그러면 파란색 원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컴파일 한번 해보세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왼쪽부터 이백 떨어진 곳에 좌표 하나, 위에서부터 육백 떨어진 곳에 좌표 하나, 이 좌표를 기준으로 반지름이 백인, 즉 지름이 이백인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네, 되셨죠? 어, 지금 이 두 도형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 속에 색깔이 채워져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Canvas를 통해서 draw를 하게 되면 이 붓 속성, 페인트라고 하는 객체가 기본적으로 안을 꽉꽉 채우는 형태로 속성이 정의가 되어 있는데 어, 만들다 보면 테두리만 그리고 싶을 때가 있죠. 그래서 선 두께 조절 좀 해보고요. 가운데 색깔 채워져 있는 거 빼고 테두리로, 테두리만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붓의 두께를 한번 변경을 해보죠. paint 점 set stroke width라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네, set stroke width. Float으로 값 집어넣게 되어 있는데 어, 한번 십 정도 넣어볼까요? 네. 한번 해보고 너무 두꺼우면 변경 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색상, 색상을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paint 점 set color 해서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보죠. color 점 red. 자, 그 다음 음, 테두리만 있는 도형 그리기 해서 paint 점 set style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style 점 stroke라고 할 거예요. 속성이 fill, stroke, fill and stroke 이렇게 세 개인데 fill이라고 하는 속성은 가득 채우는 속성, 이게 기본이죠. 그리고 우리가 할 것은 stroke라고 해서 안쪽을 비우는 속성이에요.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paint 점 style 점 stroke. 네. fill은 꽉꽉 채우는 속성, stroke는 안쪽을 비우는 속성입니다. fill은 채우는 속성, 스트로, stroke는 비우는 속성입니다. 테두리만 그리느냐 안쪽까지 채우느냐의 차이가 있고요. 이걸 가지고 도형을 한번 그려보죠. 어, Canvas 점 draw rect 해서 사각형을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음, 이백, 백, 삼백, 이백. 네, left top, right bottom 순서대로 그려줬고요. 페인트는 stroke 속성을 준 빨간색 선 두께가 십 픽셀인 도형을 그리게 되는 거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컴파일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떤가요? 보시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지금 안쪽이 비워져 있는 도형이 하나 만들어졌죠. 네. 저희가 이백, 백, 삼백, 이백을 넣었기 때문에 모두 계산을 한번 해보면 왼쪽부터 이백, left, 그 다음 top 위에서부터 백, 그다음 right 왼쪽부터 삼백, bottom 위에서부터 이백 떨어진 곳에 좌표를 그리고 이 좌표를 이어서 이렇게 도형을 만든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stroke라고 하는 속성을 추가를 해놨기 때문에 안쪽이 꽉 차 있지 않고 속이 비어있는 형태가 되죠. 어떠신가요? 뭐 별로 어려운 건 없죠? 네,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캔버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음, 이번 예제에서는 도형만 그려봤는데요. 뭐 원을 그릴 때는 draw circle, 사각형을 그릴 때는 draw rect 이런 식으로 그렸죠. 근데 이제 draw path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을 하면 어, 선을 그릴 수 있도록 해서 사인을 받는 용도라든지 하는 뭐 이런 형태로도 앱을 충분히 구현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음, 지금 여기서는 같이 해볼 수 없지만 네, 그런 부분들 한 번씩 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캔버스를 사용해서 캔버스를 사용할 때 onDraw, 네, onDraw라는 이름의 overriding method, 네, onDraw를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세요. 네, onDraw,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onDraw. 음, 이 overriding method 안에서 그림을 그리는 코드를 작성해줘야 실제로 화면에 갱신이 된다 라고 하는 부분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네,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크레파스 융합 소프트웨어 교육센터의 정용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